왜?
아, 진짜 오늘 치킨 좀 먹자, 진짜로.
치킨은 늘 먹고 내가.
아, 근데 오늘 진짜 치킨을 먹어야 돼.
치킨은 내가 늘 먹으니까 이제 하지 항상.
치킨 먹으면 몇 개?
5,000원.
어?
치킨 먹으면 5,000원.
그럼 내가 치킨 안 먹지.
5,000원이 존나 큰데.
왜 이렇게 느려, 얘네.
얘네 그냥 양악해야겠는데 여기가?
나 DBS M4야. 죽일게, 그냥. 머리가 보여, 지금 쟤 뭐하냐, 저기서.
내가 옆집을 죽일 때 빠르다.
내밀어봐. 내밀어봐, 귀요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맞겠어? 내밀어봐.
뭐하냐 너?
응, 응.
아,
야, 나 살리면 되겠다. 응.
뭐 도전을 했나 근데?
바로 앞에 있어?
도전 안 했지 우리.
아니, 몇 트 만에 그런 게 없으니까, 애초에.
이거 연습하는 거 맞잖아.
아니, 애초에 몇 트 만에가 없는데 도전이 뭐가 중요해.
내가 애들 좀 죽이러 다닐게. 아, 어?
아니, 씨발, 뭐해!
아,
내가 살 때까진 기다려야지.
죽지를 마라 제발.
네.
차를 훔치자. 어떤데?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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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바퀴 쏴, 바퀴.
바퀴 깠어?
존나 잘 가는데? 창고 아니야?
내 앞에, 내 앞에.
친구 어딨지?
나 구상? 야, 멀리 쏜다.
뭐냐?
차 온다, 차 온다, 그리고. 친구 온다. 아, 친구 아니다. 두 명이야, 두 명. 세웠다. 차 하나 또 온다. 세웠다. 우리 앞에 Z 했다?
어, 알아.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양각이구나. 아, 양각이구나. 야, 하나, 내 차, 내 쪽, 내 쪽, 내 쪽. 이거 하나 하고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여기. 여기, 여기. 살려줘. 그래, 하나 더, 하나 더, 이쪽 있어, 하나 이쪽. 기다려봐.
창고에도 한 마리 있어. 지금.
아니, 아니, 터치해줘. 터치해줘. 여기서 터치해줘. 아, 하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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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병신. 응? 아, 장애인이 따로 없네. 입이 있으면 뭐라도 말을 해봐, 이 새끼야. 응? 뭐 하는 건데? 야, 이 개병신아.
이
응? 아, 이거 답이 없는 새끼구나. 어?
이런 느낌
어렵나, 배그가?
분위기와 이것을 더 고조시켜줄 반주와 음성을 담은
응? 아, 배그가 어렵나?
시작해보자잉.
어, 말 좀 하자.
아가리 싸물고, 그냥.
뭐야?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laughs> 어?
한번 해보자잉. 제대로 파밍해보고 제대로 한번 씹어먹어보자고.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렇게 해.
그러니까 파밍이 중요해, 파밍이.
파밍은 중요하지가 않아.
아니야, 파밍이 중요해, 파밍이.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차를 구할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쌉치고 여기에 차가 있어.
거긴 너무 멀어.
그럼 여기도 있어, 차가. 1번에도.
거기를 갈게, 그럼.
어,
거기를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테니까, 여물고, 여기를 갈게, 2번을.
거기도 있고, 여기도 차가 있어. 1번에도 차가 있어.
2번을 갈게, 여물어.
오케이, 다시야. 오케이.
네, 2번을 정확하게 1km에서 딱 내릴라니까.
이런 식으로 딱 내려가지고 내가 2번에서 차를 구하고 지금 이 딱 웨이 보여 안 보여 이거 요렇게 요걸로 딱 이거 뭐야 강남 컨테이너를 딱 갈 테니까 내가 와가지고 풀 파밍을 한 다음에 애들을 한번 조져보자고.
어. 야, 느리다, 우리 느리다, 느리다.
뭐가 내려? 뭐야?
낙하산 개병신 마냥 펴가지고 미친년이.
뭐야? 뭐야? 들어 들어 들어.
아야, 진짜. 내가
여기 1평집에서 차, 1평집에서 총이 나왔.
개전됐지, 미친년.
1평집에서 총이 안 나왔지? 어딨어? 어디야? 어딨어? 어디야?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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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빙 미친년. 빙 미친년아. 앞이 안 보이지? 앞이 안 보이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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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레이더 보고 뛰어! 야! 맞겠냐 이 새끼야?
아이, 개미친.
맞겠냐? 오케이 와봐 와봐 와봐! 여기서 스탑 무빙!
야, 기다려. 장애인. 여기, 여기 날 밑에.
끌어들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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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들여! 기다려 기다려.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야, 집까지 뛰어야 돼. 안전하게 집까지 뛰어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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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집에 간다. 얘가 집에 간다. 얘가 집에 간다. 아우, 오, 오, 씨발, 죽을 뻔했.
까비. 여기 털어.
아, 진짜.
여기까지가 내 계획이야.
모더 개미친년이.
여기까지가 계획이야. 여매고 털어.
내 컨트롤이 레전드였다, 그냥.
사운드 너지?
어떤 사운드?
별 사운드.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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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발 사운드 내가 아니야. 바로 갈게.
죽었다.
나 봐줘.
아, 계단 탔다. 계단 탔다. 야야야야야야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사운드 참대. 아니, 나 밖으로, 밖으로.
안 보여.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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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니 어디야? 아니 안 보이는데. 아 씨발 왜?
아니, 밖에서 쏘냐, 씨발, 진짜.
아 근데 스크스가 왜 이렇게 도와줘? 병신 같은 게.
아, 그니까, 개장애인 년들이 와, 뭐?
아니 스크스에서 왜 이렇게 도와주는 거야? 예?
내 뿔따.
쟤네 에?
아, 또 알았지, 씨발! 오, 씨발.
뛰면 살릴 수 있긴 해.
여기 막혀 있어.
Ready. Ready. 여보세요. 여보세요. Ready 좀 해! 여보세요. Ready! Ready!
응, 응.
Ready.
아, 좀 자자, 근데 이거 진짜 못해, 이거 우리.
해야 돼.
하, 이제 우리 못해.
해야 돼.
안 돼, 죽어, 근데 진짜.
해야 돼.
아니, 진짜 죽어.
근데 해야지, 우리가. Ready. Ready해! Ready 좀 해! Ready 좀 해!
어, 어, 아, 아, 아,
아, 씨발, 많은데? 둘, 넷, 여섯. 아, 다 근처 떨어진다. 좆됐다. 나 꼭 갈겠는데, 이거. 야, 니쪽 떨어졌어. 야, 니쪽 떨어졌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개미친년아. 말 가시고. 나 붙인다?
아, 아, 아.
아! 이게 내가 죽냐.
생각다.
어, 이게 한 대 안 죽어?
야야야야, 앞에 BRDM! 앞에 BRDM! 여보세요? 여보세요? 앞에 BRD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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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뺏는다, 이거. 뺏는다, 이거. 뺏는다. 승아야! 승아야! 내 쪽에 있다, 하나. 야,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바깥으로 나왔다, 이거.
하나 뒤에.
하나 더. 뒤에. 어이.
끝이야?
한 더 있어, 한 더 있어, 한 더 있어. 나 오살이야, 오살이야, 일단. 앞에 창고 어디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네가 안 졸리네, 지금.
아, 이거 왜 이렇게 잘하냐?
연기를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안 졸린데 그만하고 싶어서 연기했구나?
그니까 대충 해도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어떡하.
연막을 좀 펴야지. 차 있어. 1번으로 내렸을 거야.
아, 저기 보인다. 쟤네 뭐야?
던진다.
그냥 여기 있을게, 일단 안 내리고.
2번은 내려 있어 봐. 엄폐 잡아보고. 어, 지금 주자. 그러니까 네가 졸린 게 맞긴 하네.
삼갑이야?
모르지.
아니, 이거 삼갑인가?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도대체?
아, 진짜 막방하고 치킨 먹으면 오케이고 못 먹으면 그냥 자자.
내가 봐줄게.
하나 눕혔어. 나이스.
안 돼. 꺼져.
나 눕힌다, 얘.
어, 너 혼자 해야 돼, 근데.
아,
아, 필! 둘 다 필! 둘 다 필! 하나 더 왼쪽 필, 왼쪽 필! 다 잡았어?
어.
어, 다행이다. 어, 백토를 둘 다 머리 날렸는데 안 돼.
야, 밑에 집 들어가야 된다. 아니다. 이렇게 갈래? Waypoint.
아무렇게.
이쪽 어디?
아, 능선 위, 능선 위, 능선 위. 아, 나 죽겠다, 이거.
왜 안 뒤짐, 쟤? 범박 깔 듯? 끝났어. 야, 2번 라스트 때.
아, 여기 있다, 바로.
라스트.
필. 필, 필, 필. 아, 진짜 필만 존나 치지.
그래, 못해!
아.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거를 드디어 맞추네.
아이, 좀 자러 갈게, 내가. 아이, 좀 질러.